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란 관련한 거대 정변이죠. 정변. 이것은 완전히 사실이 왜곡됐습니다. 본말이 전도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려야 됩니다. 지금 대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핵심 당사자는 결국 민주당이고 이재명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지만, 그리고 우리 주류 언론들인데요. 그들을 상대로 싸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거는 뭐 선거를 통해서, 그리고 꾸준한 어떤 국민 각성을 통해서 장기전을 펼쳐야 되는 거고요. 당장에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이거죠. 이미선 헌법재판관입니다. 너무도 편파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대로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을 받다가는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막 나가는 헌법재판소 이미선, 내란죄로 탄핵소추해놓고 내란죄 없이 재판을 한다? 그리고 빨리 끝낸다? 초장부터 장난질? 사실 확인도 안 된 언론 기사를 마구 증거로 채택하고, 그리고 수사 중인 사안을 지금 현재 수사 진행 중인 사안인데요. 법정에서 어떤 결론도 나지 않는 수사 기록을 증거로 채택한다. 이런 엄청난 어떤 막가파 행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게 되면은 이건 뭐 불을 보듯 뻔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분명히 여기에 대한 어떤 법적 조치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국민적 공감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미선이 지금 현재 탄핵 심판하는 재판관이면서도 쪽팔리게 검찰 수사를 받게 됩니다. 너무도 이 기이한 행동을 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이 사람뿐 아닙니다. 헌법재판소 내에는요, 이 이미선하고 뜻을 같이 하는 재판관들이 수두룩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의의 심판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역으로 이들이 지금 내란 세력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겠죠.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이미선이 수사를 받게 됨으로써 저들이 입는 심리적 타격 굉장히 크고요. 헌법재판소 내부의 분위기도 또 만만치 않습니다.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또다시 또 추가적 고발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헌법재판관도 수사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서울중앙지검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이런 거죠. 자유대한호국단 이순영 서부지법 판사 최상목 권한대행 고발했죠. 얼마 전에. 근데 이게 말이죠. 현재 검찰에서 조만간 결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순영 서부지법 판사, 이 사람이 아니었더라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자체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체포영장이 지금 원래는 서울중앙지법에서 다루는 거잖아요. 영장은.
거기서는 1차적으로 기각이 되었다라고 지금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저들이 몰래 여기로 갖고 가가지고 일종의 여기는 저들의 아지트다 혹은 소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그냥 기어코 기각을 뭉개고 영장을 발부하는데 성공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불법한 어떤 내용들, 그리고 이들이 나라를 상대로, 대한민국 헌법을 상대로 내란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그런 정황이 지금 드러나고 있죠. 사실상 내란 아닙니까? 그 반대 아닙니까? 대통령을 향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내란이지 대통령이 왜 내란을 일으킵니까? 말이 안 된다고요. 그죠? 자, 이때 당시에 이순영 서부지법 판사, 최상목 권한대행을 고발했죠. 여기는 고발의 이유가 많습니다. 특히 이순영은요. 여기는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를 뭉개고 그것을 예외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 영장 발부할 때 거기 이유 중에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 아예 뭔가를 예외로 한다. 예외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이 일개 영장판사한테 있습니까? 없습니까? 말이 안 된다고요. 그게 가능하려 그러면요. 과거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완전히 민심이 한쪽으로 누우면 또 몰라. 정말 4% 5%까지 지지율이 떨어져 가지고 뭐 대통령을 이렇게 응원하는 목소리 자체가 광장 말고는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라면 몰라도 지금은 다르잖아요. 대통령 지지율이 50% 가까이 가 있고 국민의힘도 지금 회군하고 있는데 이게 먹히지 않겠죠. 그리고 또 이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언론, 주류 언론과 맞서는 어떤 그런 대항 언론도 지금 힘이 많이 세졌습니다. 과거와 다르다니까요. SNS도 지금 발달해 있고 그런 속에서 이런 엄청난 어떤 불법한 일을 저질렀다라고 보는 거죠. 이거는 사실상 반역 행위에 이제 다름 아니다. 이거 자체가 내란 행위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죠. 당연히 자유대한호국단 등에서 고발장을 던졌습니다. 이제 이게 조만간 결론이 난다고 합니다. 결론이 나게 되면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오동운 공수처장이 내란 혐의로 수사 지금 받습니다. 검찰에서 전격적으로 지금 수사 결정을 했고요. 조만간 소환을 한다 그럽니다. 자, 오동훈이가 자기가 지금 대통령을 잡겠다고 설치고 있는데 본인이 피의자가 돼가지고 검찰 포토라인에 서야 됩니다. 기가 막힌 상황이, 그러니까 결국 이제 검찰 출신 대통령이 그래도 믿는 한 구석이 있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중앙지검은 믿을 수 있고요. 그래도 이제 법원이라면 중앙지법 정도는 그런 대로 나름대로 이제 균형감이 있을 것으로 보고, 그 대통령의 요구는 딴 것도 아닙니다. 모든 어떤 법적 어떤 그런 체포영장이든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서부지법은 안 된다. 거기만큼은 피해라. 그리고 중앙지법에서 해라. 원래대로라면 중앙지법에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요구를 이제 하고 있죠. 이게 이제 국민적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대통령 주장이 맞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대통령을 잡으려고 하는 세력의 그들의 요구가, 그들의 주장이 너무 과장된 것이고 왜곡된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선동입니다. 선동.
자, 그런 것이 이번에 이렇게 다 드러난 것 아닙니까? 특히나 대법원에서 이렇게까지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엄청난 보정수표입니다. 나중에 법원에 가면요, 전부 다 다 깨져요. 저들이 지금. 대통령이 이제 이긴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그런 아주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청신호죠. 야당이 내란 특검법을 앞세워가지고 광범위한 압수수색 하겠다는데 이 전례가 없다. 군 대통령실, 국정원 등 국가기관 압수수색 과정에서 기밀 유출될 위험이 있다. 저들이 대통령을 체포한다, 뭐 대통령을 체포한다는 미명하에 그 주변에 있는 중요한 국가기관을 압수수색한다. 전부 브레이크 걸린다라는 걸 이제 전제합니다. 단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가면 그것도 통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서부지방법원이 제가 볼 때는 저들이 오랫동안 공들인 일종의 그들의 카르텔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하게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 헌법재판관 2명을 추가할 때 국민의힘에서 1명, 민주당에서 2명 했거든요. 그 2명이 전부 서부지방법원의 현직 판사들에게서 나왔다니까요. 거기 지방법원장이, 그 법원장이 이번에 헌법재판관이 됐죠. 또 거기 있는 부장판사가 또 헌법재판관이 됐는데 임명이 안 됐죠. 임명 보류 상태죠. 그것만 보더라도 여기는 명백합니다. 오죽 이제 대통령실에서요, 서부지방법원은 절대 안 된다. 여기는 그야말로 좌파 카르텔로 똘똘 뭉쳤습니다. 크게 봐서 세 가지입니다. 전라도, 그리고 좌파, 민주당, 그리고 국제인권법 연구회, 우리법 연구회 같은 이런 겁니다. 이런 걸로 다 그냥 뭉쳐져 있는 것으로 보인다. 실제 이제 그런 정황도 많고요. 자, 대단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미선을 시작으로, 헌법재판관 이미선을 시작으로 말이죠. 공수처 오동운, 그리고 서부지방법원의 그 문제의 판사, 전부 다 이제 걸렸습니다. 두 사람은 지금 수사 들어가게 되고요. 들어갔고 이미 나머지 한 사람 서부지방법원 그 판사도, 그 문제의 판사도 이제 수사를 조만간 받게 될 겁니다. 검찰에 의해서 소환장이 이제 도착하겠죠. 그럴 경우에 포토라인에서는 그 판사의 얼굴을 제대로 한번 감상해 봅시다. 자, 국민고발단 이종배 시의원, 이런 사람이 이번에 크게 큰일 했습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 수사기록 요구 불법이다. 고발장 던졌고요. 오상종 자유대한호국단 단장이죠. 서울중앙지검의 이미선 헌법재판관을 상대로 고발장을 제출했다. 이런 고발 정신이 결국에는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유대한호국단 이순영 서부지법 판사 최상목 권한대행 고발. 대통령실에서도 고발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정의를 세우고 사실 규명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들 지금 발칵입니다. 우리 언론에서는 이런 뉴스를 크게 안 다뤄요. 왜냐하면 자기들에게 불리한 뉴스거든. 이렇게 숨겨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사실대로 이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이런 식이면은 대통령이 이제 살아서 돌아온다. 직무 복귀한다라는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공수가 교대된다. 이렇게 되면요, 저들 중에 배신자가 많이 나올 겁니다. 소위 말해서 태세 전환, 꽁무니 빼면서 뒤로 이제 이렇게 빠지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자, 앞으로 볼만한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대통령 쪽으로는 지원군이 계속 많이 이제 몰려오고, 다만 이제 시간이 앞으로 한 열흘에서 한 보름 정도는 잘 버텨야 되겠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